자, 오늘 내용 자 시작합니다. 자, 이 페이지는 지금 오 페이지이고 자, 이 수업을 시작하는 지금 친구들이 일 단원의 내용이면서 고등학교를 입학하고 처음으로 시작하는 어, 수업 내용입니다. 자, 이 수업을 들을 때는 좀 주의해야 될 두 가지가 있는데, 자, 이 영상, 이 수업은 자, 예습 용도나 복습 용도는 맞아. 근데 이 수업만 듣고 학교 본 수업을 좀 잘 안 듣는다거나 경시하는 거는 절대로 안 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자, 이 자료는 서브로서 활용하는 것이지 메인으로 생각하지 말고 학교 수업도 반드시 잘 들어주라. 자, 학교 수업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 자, 지금 원래와는 선생님이 다르게 어, 수업의 이 바탕이 지금 문법적으로 두 가지를 골라야 되는 이 공간의 수업을 선생님이 진행을 할 거야. 자, 그 이유는 자, 항상 이 문법적인 포인트들을 의심, 의심하면서 글을 읽어라 하는 취지도 있고, 좀 한 문장 한 문장 긴장감을 가지고 가라 라는 취지로 자, 문장의 해석과 이 문법 문제를 같이 다루게 할 겁니다. 그래서 평소보다 더 긴장감을 가지고 집중해서 수업에 임해 주시라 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가볼게. 자, 새 학년을 맞이하는 것이 어렵다고 느끼는가? 자, 이 문장은 자, you가 지금 주어고 find가 동사인데 여기 나오는 find는 찾다라기보다는 여기다 라는 해석이야. 자, 그리고 it이 맞고 자, 이 부분이 목적어입니다. 자, 그럼 진짜 목적어가 뒤에 있는데 이 it의 역할은 뭐냐? 가목적어인 거지. 자, 그리고 이 자리는 목적격 보어 자리입니다. 자, 우리가 목적격 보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것이 명사와 형용사만 되고 부사는 안 되지. 자, 그럼 여기 부사는 안 되는 것이고 difficult가 정답이 맞다는 거야. 알겠지? 그럼 다시 당신은 여깁니까? 자, 그리고 이 부분이 목적어지. To face the new school year. 새 학기를 자, to face 맞이하는 것을 어렵다고 여깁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어. 자, 다음 문장 if so. 자, if 가로 열고 콤마 닫지. 자, 여기서 나오는 so는 우리가 이제 so는 그래서라는 의미도 있고 그러한 예, 의미도 있지. 자, 그러한의 의미로 쓰일 때는 앞에 있는 문장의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쓰인 것인데, 자, 내용적으로 보면 어, 아까 윗부분에 자, find 자, 여기서부터 끝까지를 전체 지칭을 하겠지. 자, 만약 당신이 어렵다고 여긴다면, 그래서 그러하다면 이 번의 의미로 쓰인 거야. You're not alone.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외롭다고 해도 혼자가 아니에요. 도와줄게요. 라는 정도 내용으로 보면 되겠지. 자, 다음 문장 가보자. 자, 다음 문장은 지금 why don't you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Why don't you는 우리가 제안하는 표현이야. 뭐뭐 하는 게 어때? 라고 하는 거고, 자, 이거 보면은 listen to라고 하는 거, 들어보는 게 어떨까요? 라고 얘기했어. 자, 그리고 to라고 하는 전치사가 따라 나온 다음에 자, 이어지는 표현이 and를 기준으로 이렇게 하나. 자, 또 and를 기준으로 뒤로 이렇게 두 번째야. 해석은 어떻게 돼? 자, 첫 번째 것에 그리고 두 번째 것에 들어보는 게 어떨까요? 라고 하는 거야. 너 외로워? 그럼 이거 들어봐 하는 거지. 자, 정답은 what이 맞는데, 자, what이 맞는 이유는, 자, 얘는 지금 관계대명사입니다. 자, 관계대명사 what의 특징이 뭐였냐? 앞에 선행사 수식할 만한 단어, to를 수식할 수는 없지. 선행사가 없고 뒤에 문장이 또 불완전하게 나오는 게 what의 특징이었어. 자, 이 문장은 어떻게 나오는지 봐봐. 이러한 두 학생들이 말해야 하는 것을 들어보세요. 자, 근데 say 뒤에 이 목적어가 지금 비어 있는 거야. About their new school life. 그들의 새로운 학교 생활에 대해 말해야 하는 것에 들어보세요. 자, 그리고 자, 여기도 같은 이유로 what이 정답이 맞지. 마찬가지입니다. 자, and를 수식할 수는 없어. 선행사가 없다는 거고 뒤에 문장도 비어 있게 되는데 뭐가 비어 있는지 한번 가보자. 자, four living books. 네 개의 살아있는 책. 자, 살아있다 책이 이거 사람 이제 의미를 바꾸면 사람 책이라고 보면 돼. 그러니까 사람이 본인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어떤 형태고 어, 본인의 이야기를 들려준 사람을 지칭하는 겁니다. 네 명의 사람이 would you like? 자, 원하는 것. 자, 말하기를. 그리고 자, 이 부분은 them이 맞는데 자, it이 가리키는 바는 단수일 거고 them이 가리키는 바는 복수일 거야. 자, 이 단어에서는 어떻게 해석이 되느냐? 자, 이 사람 책이 말하기를 원하는 것을 들어보래. 자, 그들에게이고 여기서 이야기하는 그들에게는 아까 여기 나왔던 이 학생들이 되는 거지.
자, 근데 학생이 복수 s가 있기 때문에 복수라는 거야. 그래서 them이 맞지? 해석 전체적으로 다시 보자. 자, 들어보는 게 어떤가요? 이 두 학생이 학교 생활에 대해 말해야 하는 것. 그리고 네 명의 사람 책이 그들에게, 이 학생들에게 말하고 싶어 하는 것을 들어보면 어떨까요? 라고 얘기했어. 자, 그러면 이제 사연을 가진 두 명의 학생과 조언을 주고자 하는 네 명의 이 대상의 이야기를 줄 거야. 알겠지? 그리고 이제 이제 시작합니다. 자, I want to do well. 자, 저는 원합니다. 잘하기를. 자, 여기에서는 뭐뭐로서라고 해석이 되겠지. 고등학교 학생으로서 잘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자, 이건 중요한 숙어입니다. 자, be동사 플러스 determined. 자, 요렇게. 자, 즉 한번 써 적어놔. 자, 이게 다짐하다, 뭐뭐 하려고 다짐하다라는 의미야. 자, 그리고 중간에 끼어 있는 more than이라는 표현이 매우라는 뜻입니다. 자, 해석은 그럼 이렇게 돼. 나는 매우 다짐했어요. 그렇게 하기로. 자, 그러니까 잘하고 싶다라고 이제 다짐을 한 거지. 자, 다음 문장 가볼게. 자, yet. 얘는 그러나라고 해석해. 그러나 I have little idea. 자, 이 표현이 사실 자체로 바꾸어 볼 수 있는 표현은 자, 모른다 와 바꾸어 볼 수가 있고, 자, 일단 few냐 little이냐 이 지금 골라야 되는 상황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하냐면, 자, few라고 하는 단어 뒤에는 가산명사가 나올 수가 있고 little 뒤에는 불가산 명사가 나올 수가 있어. 얘가 의미하는 건 자, 어, 셀 수 있는 단어를 우리가 가산명사라고 하고 셀 수 없는 걸 불가산이라고 하는데, 자, 중요한 건 이 아이디어라고 하는 단어는 불가산인 겁니다. 셀 수 없어. 아이디어를 개수를 어떻게 세겠어? 그래서 정답은 일단 little이 맞아. 자, 그리고 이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거의 없는 이란 뜻이지. 자, 고로 내가 생각을 거의 가지고 있지 않아요 란 말은 몰라요로 바꿔볼 수도 있다는 거야. 알겠지? 자, 그리고 이제 뒤에 이어가는 부분 봐봐. 자, 이렇게가 다 목적어야. 해석은 이렇게 돼. 무엇을 제가 미래에 하고 싶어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뭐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자, 여기 나오는 쌤이 무엇이라고 해석했지? 의문사 what 이라고 하고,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건 이 어순이야. 자, 의, 주, 동 이 어순으로 써야지 어느 것 하나 순서가 바뀌면은 안 된다 하는 거. 자, 그렇습니다. 다음 문장 가볼게. To be honest. 자, 솔직히 말하면, 자, I am not sure. 이거 가로 열고 닫죠. 자, sure이라는 표현이 확실한이라는 의미인데 확실치 않습니다. 하고 여기는 대시 생략이 돼 있지. 가로 열고 닫아봐. 자, 그리고 여긴 can이 맞지. 왜냐면 여기 동사 현재이기 때문에 이거 따라가는 거야. 자, 제가 do anything well. 어떠한 것을 잘 할 수 있을지 확실친 않아요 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로는 문제는 안 나왔지만 혹시 anything이 맞냐, something이 맞냐 라고 물어본다면, 자, 부정문에서는 anything이 맞고 이거는 부정문이었지. 그래서 꼭 anything으로 써야겠다 하는 점 기억을 하세요. 자, 그리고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이거 너무 쉽다. 자, where should I begin? 어디에서 시작해야 될까요? 라는 내용입니다. 자, 오케이. 여기까지입니다.